염증은 유해한 자극에 나타나는 생체 반응 중 한 가지입니다. 염증이 심해지면 열과 통증, 발적, 부종 등 신체의 여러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데 염증 수치를 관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염증 수치가 높으면 DNA에 손상을 가할 수 있어 암세포가 발생할 경우 유전자 변이가 잘 일어나게 됩니다. 장에 만성염증이 자리 잡고 있다면 대장암, 위에 오랜 기간 남아있다면 위암 발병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염증 수치를 관리하는데 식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 평소에 식사 습관을 어떻게 가지느냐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체내 염증 수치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염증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은 주로 항산화 성분과 항염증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염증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샐러리. 샐러리에는 비타민 B1, B2, 비타민 C, 각종 미네랄 등 몸에 좋은 성분이 다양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샐러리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과 카페산, 페룰산, 아피게닌 등은 다양한 식물 화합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한 항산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식물 화합물로 인해 다양한 연구 결과에서 심혈관 질환, 류마티스, 통풍 등과 같은 염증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음을 확인하였고 혈중 지질 농도와 혈압을 감소시켜 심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 시금치, 케일. 시금치와 케일 등 녹색 잎채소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식이섬유, 미네랄과 같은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케일과 시금치에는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특히 케일은 카로티노이드와 플라보노이드와 관련해 시금치보다 더 높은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암이나 심장병, 알츠하이머 같은 만성질환 발병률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케일과 시금치에 포함된 항염증 화합물은 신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어 관절염과 당뇨병 및 심장과 관련된 수많은 염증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오메가3가 몸에 좋다는 말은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생성되지 않아 꼭 식품을 통해서 섭취를 해줘야 합니다. 보통 연어, 참치, 아보카도, 호두 등 생선이나 견과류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만이나 지속적인 관절염은 몸속 염증 반응을 통해 나타나는 질병입니다. 오메가3는 혈중 지방 수치 감소에 도움을 주어 심혈관계 질환의 발생을 줄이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 사이토카인 등의 염증 유발 물질을 억제하고 염증 반응을 조절함으로써 만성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4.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체리 등 베리류에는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어 질병 위험을 줄일 수 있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베리류에는 섬유질과 각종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체 면역 체계가 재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며 면역력을 높이고 각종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5. 브로콜리. 브로콜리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는 영양가가 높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병이나 암 발병 위험을 낮춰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 성분은 염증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강력한 항산화제와 함께 carcinogenic이라는 암 발생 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입니다. 또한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유발 물질을 억제하여 과도한 염증 반응을 줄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6. 강황. 천연 항생제라고 불리는 강황은 세계 3대 슈퍼푸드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주로 카레를 만들 때 사용하는 강황에 들어있는 성분 중 커큐민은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신체 여러 부위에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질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항염과 항암으로까지 이어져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추는데 유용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7. 당근. 당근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자유라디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고혈압, 심장질환, 특정 종류의 암 등 만성질환 발병의 위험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베타카로틴은 면역 반응 및 염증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적당량의 당근을 주기적으로 섭취하면 염증 수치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8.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은 지중해 지역의 대표적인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올리브오일에 풍부하게 존재하는 올레오칸탈은 자연 발생 폴리페놀 화합물 중 하나입니다. 올레오칸탈의 가장 큰 특성 중 한 가지는 항염증 작용입니다. 이 화합물은 특정 염증 유발인자를 억제하여 비스테로이드 계열의 항염증 약물인 이부프로펜과 유사한 방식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며 심장질환, 암, 알츠하이머, 관절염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9. 녹차. 녹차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염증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는 녹차뿐 아니라 과일이나 채소 등에서 천연적으로 발견되는 폴리페놀 화합물입니다. 폴리페놀 화합물은 항산화 특성이 있고 구조적인 차이에 따라 여러 계열로 분리되는데 그중 녹차에 함유된 폴리페놀은 카테킨으로 알려져 있으며 카테킨에 EGCG라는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카테킨은 대장에 염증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을 줄여 대장 점막을 건강하게 만든다고 알려져 있어 카테킨을 비롯한 폴리페놀 성분이 장내 상피장벽을 강화하고 미생물 생태계가 건강한 쪽으로 조성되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10. 토마토. 토마토의 주요 성분 중 하나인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토마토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카로티노이드 종류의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다양한 만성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부 연구에서 라이코펜 섭취가 심장질환과 암 등의 발병 위험을 감소시켜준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토마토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C와 E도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체내 면역 시스템 강화와 염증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11. 사과. 사과는 비타민C, 플라보노이드, 퀘르세틴 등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에 있는 여러 화합물들 중 일부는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폴리페놀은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며 이것이 전반적인 염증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는 면역 시스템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것은 몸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같은 외부 침입자로부터 보호받게 하며 염증 반응도 완화시켜줍니다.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추기 위해선 항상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만약 특정한 건강 문제가 있다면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에 언급된 음식들은 일반적인 건강 상태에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특정한 질환에 대한 치료법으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